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그 뒤에 왕은 사람을 보내어서 시므이를 불러다 놓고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은 예루살렘에다가 당신이 살 집을 짓고 거기에서만 살도록 하시오. 다른 어느 곳으로든지 한 발짝도 나가서는 안 되오. 바깥으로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당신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당신이 죽는 것은 바로 당신 죄 때문임을 명심하시오. 그러자 시므이는 임금님께서 하신 말씀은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임금님의 종은 그대로 이행할 따름입니다 하고 대답하고 오랫동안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거기에서 지냈다. 그로부터 거의 새해가 지났을 무렵에 시므이의 종들 가운데서 두 사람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였다. 어떤 사람들이 시므이에게 그 종들이 가드에 있다고 알려주었다. 그래서 시므이는 나귀의 안장을 얹고 자기의 종들을 찾아오려고 가드에 있는 아기스에게로 갔다. 시므이가 직접 내려가 가드에서 자기 종들을 데리고 왔다. 시므이가 이와 같이 예루살렘에서 가드로 내려갔다가 돌아왔다는 소식이 솔로몬에게 전해지니 왕은 사람을 보내어서 시므이를 불러다 놓고 문책하였다. 내가 당신에게 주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고 당신에게 경고하기를 당신이 바깥으로 나가서 어느 곳이든지 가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하지 않았소. 당신도 나에게 좋다고 하였고 내 말에 순종하겠다고 하지 않았소. 그런데 어찌하여 주님께 맹세한 것과 내가 당신에게 명령한 것을 당신은 지키지 않았소. 왕은 계속하여 시므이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당신이 나의 아버지 다윗 왕에게 저지른 그 모든 일을 스스로 잘 알고 있을 것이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당신이 저지른 일을 당신에게 갚으실 것이요. 그러나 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보좌는 주님 앞에서 영원토록 견고하게 서 있을 것이요. 왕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명령하니 그가 바깥으로 나가서 시므이를 쳐 죽였다. 솔로몬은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였다. 아멘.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을 다 이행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모략입니다. 왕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예루살렘을 벗어나면 죽이겠다고 했습니다. 기드론 시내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선입니다. 주거 및 여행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왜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까? 위험 인물을 가까이 두고 감시하기 위함입니다.
베냐민 지파와의 연결을 막아서 그의 영향력을 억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내려서 족쇄를 하나 채웠습니다. 무슨 죄가 있었습니까? 시므이는 다윗이 압살롬의 난을 피해 달아날 때에 다윗을 저주했습니다. 저주의 내용은 다윗이 사울의 왕위를 빼앗고 살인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동정을 사기 위해서 시므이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시므이는 다윗 왕조에 해를 끼칠 인물이었습니다. 유사시에 솔로몬에게 대항할 만한 자입니다. 다윗을 비난하는 이런 사상이 근본에 깔려있는 자입니다. 이런 사상이 잘 없어지지 않습니다. 다윗을 비난하는 이런 사상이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다윗을 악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 악이 물든 자입니다. 이런 자는 죽여야 됩니다. 이런 사상은 죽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사상은 죽여야 합니다. 권력을 가진 자에게 아부하고 불의하게 두둔하거나 가담해서는 안 됩니다. 나단처럼 가감하게 하나님의 뜻을 최고 권력자에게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불의하게 권력자를 비난하는 죄를 지어서도 안 됩니다. 시므이가 동의합니다. 삼십팔 절에 시므이는 솔로몬이 말한 대로 하겠다고 동의했습니다. 그때까지 시므이가 죽임 당하지 않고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솔로몬에게 시비를 걸 수가 없었습니다. 말을 잘못했다가는 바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솔로몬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삼십구 절에 그로부터 거의 세 해가 지났을 무렵에 라고 했습니다. 서둘러서 차단을 했으면 베냐민 지파의 반발을 샀을 것입니다. 시므이가 이렇게 오래 산 것은 하나님의 자비요 다윗과 솔로몬의 자비 덕분입니다. 사십 절에 시므이는 가드에 가서 도망간 자기 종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시므이가 이렇게 한 이유는 가드는 예루살렘 서편에 있어서 예루살렘 동편에 있는 기드론을 건너지 않고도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도망가지 않고 돌아왔으니 용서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전에 솔로몬에게 양해를 구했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시므이에게는 자신을 대신해서 가드에 가서 종들을 찾아줄 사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종들은 주인의 약점을 알고 도망간 듯합니다. 사십일 절에 시므이가 가드에 다녀왔다는 소식이 솔로몬에게 전해졌습니다. 솔로몬은 시므이를 감시하는 사람을 붙여놓았습니다. 사십육 절에 솔로몬이 명령해서 브나야가 시므이를 쳐 죽였습니다. 시므이가 죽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저주하고 비방하여서 대적했습니다. 왕의 통치와 권위에 상당한 손상을 주는 자였습니다. 왕국의 단합의 암적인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을 어겨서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왕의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십육 절에 시므이를 쳐 죽였다. 솔로몬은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죄인을 벌하는 것과 권력을 장악하는 것은 관련이 있습니다. 사십오 절에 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보좌는 주님 앞에서 영원토록 견고하게 서 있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으로 죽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에 입각해서 죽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므이를 죽였다고 화를 당하게 되지 않고 오히려 복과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왕도 사람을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됩니다. 권력을 가진 자가 사람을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정의를 따르고 부왕의 유언을 지켜서 왕권이 안정되고 나라도 굳건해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죄 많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대로 하면 죽여야 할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왜 망합니까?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정의는 누구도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존 번연은 말하기를 새는 구멍 하나가 배를 가라앉히고 한 가지 죄가 사람을 파멸시킨다고 했습니다. 정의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말아야 합니다. 불의로 남을 죽이거나 해롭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정의에 의해서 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합니다. 죄를 지어서 좋은 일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정의롭게 하나님 앞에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시며 분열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바른 것인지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것을 말하고 전하는 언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못한 것들은 다 없애 주시옵소서. 사이로 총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며 외국에서 유입이 되어서 지역 감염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 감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백신과 치료제가 하루속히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회 전반적으로 규칙을 지키고 그래서 코로나로부터 하루속히 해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규칙을 어기고 위험한 생활을 하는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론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금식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님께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